안녕하세요, 마사시입니다. 피디님이 겨울 제철 재료를 넣었다고 합니다. 방어? 생선류? 딸기?
눈 한번 감아보세요. 제가 손에 쥐어드릴게요.
아, 아, 굴. 그 이걸로 만들면 되나요?
냉장고를 부탁해처럼 십오 분 만에 한번 만들어 보시죠.
아, 미치겠다. 알겠습니다. 십오 분. 어지러울 수도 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여유 있게 만들고 왔습니다. 카키나베와 이제 카키 후라이를 준비했고요. 여기 어울리는 소스 두 가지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스리라차 소스까지 이제 가미해서 약간 매콤하고 산미 있게 만들었고, 요거는 사시미 퐁즈 간장에 와사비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만든 요리는 굴을 이용한 도테나베라고 합니다. 도테나베는 히로시마현의 향토 요리라고 해야 되는데 맑은 액체 간장류가 있어요. 약간 오뎅 계열 베이스도 만들 수 있는데 그 제품을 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저희 피디님이 굴을 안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한번 먼저 드셔보실까요?
네.
굴
잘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로 괜찮아요.
드실만 하세요? 진짜 괜찮아요?
네, 진짜 괜찮아요. 저 생굴 몇 년 만에 먹어요. 그때 뭐야, 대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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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자꾸 편견을 깨는 게 보니까 제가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맛없어서 안 좋아하는 거였나 봐요.
네. 아, 그렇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소스. 음, 음, 음. 그리고 와, 와, 미쳤다 이거.
음, 와, 말을 이어서 나갈 수가 없는데? 와, 여러분도 집에서 꼭 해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제가 십오 분 동안 요리를 만들었는데 사실 오 분 정도 남았어요. 사, 오 분 정도 남았어요. 그 정도로 간단합니다. 마사시의 냉장고를 부탁해. 십오 분 이내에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